나의 완벽한 남자친구가 스토커이자 살인자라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뵙겠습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콘텐츠들을 즐겁게 함께 공유, 소개하는 채널 리뷰플릭스 슐림입니다. 오늘도 리뷰플릭스의 주력 콘텐츠, 콘텐츠 시청 전 사전 안내 영상, 슐의 플레이 가이드를 들고 왔습니다. 18년 12월 넷플릭스에서 공개되어 아름다운 뉴욕시티에서 벌어지는 남녀의 너무나 러블리하고 약간은 creepy한 사랑을 다룬 드라마 You, 너의 모든 것, 슐의 플레이 가이드 지금 시작합니다. 너의 모든 것은 2014년 베스트셀러 자리에 오르며 화제가 된 캐롤린 캡네스의 소설 You를 원작으로 하고 있는 드라마입니다. 18년 9월 미국의 라이프타임 채널에서 먼저 서비스되었고요. 18년 12월 넷플릭스로 옮겨오며 19년 내에 시즌2의 릴리즈를 확정지으며 넷플릭스 오리지널 컨텐츠가 되었습니다. 현재까지는 한 개의 시즌이 서비스되고 있고요. 총 10개의 에피소드, 에피소드당 44분의 러닝타임으로 몰아보기 등급은 최하! 주말 이틀이면 가볍게 클리어하실 수 있는 수준이지만 슐의 가이드는 주말에 한 번에 몰아보기보다 평일에 하루 두 회씩 가볍고 라이트하게 한국어 더빙도 서비스되고 있거든요. 부담 없이 틀어놓으시길 추천드리는 드라마 컨텐츠입니다. 4개의 핵심 키워드로 컨텐츠의 모든 것을 설명해주는 코너, 키워드 4 4단어로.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로맨틱 스릴러입니다. 너의 모든 것은 뉴욕에 위치한 문인의 서점에서 일하고 있는 사이코패스 서점 매니저 조 골든버그와 뉴욕대학 미술학 석사과정을 밟고 있지만 작가를 꿈꾸고 있는 그녀 귀네베어 백 간의 그린라이트 연애생활 이야기들을 사랑스럽게 그리고 조금은 오싹하게 그리고 있는 로맨틱 스릴러 드라마입니다.
Everyone just calls me Beck.
날씨 좋은 어느 날 여느 때처럼 문인의 서점에서 매니저 일을 하고 있던 우리의 주인공 조가 책을 사러 온 작가 지망생 귀네베어 백에게 첫눈에 반하게 되고 그녀와의 사랑을 시작하기 위해 그녀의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 접속하여 그녀의 프라이빗한 정보들을 서칭하고 그 주변 사람들까지 염탐하여 결국 둘 간의 만남이 시작되지만
Everyone just calls me Beck. Is this Joseph?
끊이지 않는 조의 집착과 스토킹 속 그 둘 사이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사건과 사고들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You might really like him.
두 번째 키워드, 사이코패스 and 스토킹입니다. 이 이야기의 문제의 발단은 바로 남자 주인공 조 골든버그가 스토커이자 사이코패스라는 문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There are scary people in the world, Beck.
그녀와의 만남을 계속하며 그녀의 SNS를 염탐하는 것은 물론 그녀가 잃어버린 핸드폰으로 그녀의 사생활을 모두 감시하고 그녀가 없는 집에 무단 침입, 다양한 방식으로 그녀의 일상을 체크하고 모니터링하며 자신의 집착을 충족시켜 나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조, 그의 머릿속에서 이루어지는 자신의 행동들을 정당화시키기 위한 다양한 생각들과 그가 맞닥뜨린 상황에 대한 자신의 느낌들을 시시각각 그의 나레이션 목소리로 전달받으며 점점 더 그녀에게 집착하며 스토킹하는 조 골든버그가 되어갑니다.
Guy needs to protect himself. Hello there. It scares me to love someone so I know that and love you back.
세 번째 키워드, 사랑과 집착입니다. 이 드라마에서는 사이코패스 남자 주인공 조가 보여주는 백에 대한 병적인 사랑과 집착적 행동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람들의 모습으로 비춰지는 또 다른 집착의 형태들도 보여줍니다.
Past.
Joseph?
백의 best friend이자 상류층 명품녀 피치의 백 그녀에 대한 사랑,
You have questionable taste in friends.
Barely knows what's best for her.
존의 집 바로 옆에 사는 가난한 싱글맘이자 간호사인 클라우디아 그녀의 폭력성 남친 론에 대한 끊지 못하는 미련,
She's not gonna let you in, man. You don't know what she's been through. You can't be serious.
그리고 조와 헤어진 후 귀네비어 백이 보여주는 조에 대한 또 다른 역스토킹의 모습들, 다양한 사람들의 잘못된 사랑과 표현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그 누구도 사랑과 집착이라는 오묘한 외줄타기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직간접적으로 보여줍니다.
Every relationship has its obstacles to overcome, right?
그리고 마지막 키워드, 관계, 그리고 cross the line입니다. 이 드라마의 주는 남자 주인공 조의 너무나도 잘못된 백에 대한 집착과 그의 잘못된 사랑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Is tricky.
그의 집착으로 백은 그녀의 남자친구 벤지를 잃어야만 했고 티격태격하긴 했지만 그녀를 가장 아껴준 그녀의 best friend 피치도 잃게 되었으며 결국 귀네비어 자신에게도 큰 상처가 되게 되죠.
You know, I
Only fake ones.
진실이 감춰진 믿음으로 백을 대하는 조의 모습과 또 다른 불안과 위선으로 조를 대하는 백. 사랑과 우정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다양한 자신들만의 이기심들을 보여주며 어디까지가 올바른 선인지 한 번쯤 생각해보게 만들어줍니다. 이 컨텐츠를 주목하는 이유 첫 번째, 은근히 케미지는 달달한 something입니다. 선남 선녀의 캐릭터죠. 배우 펜 바드글리가 연기한 조와 엘리자베스 레일이 연기한 백의 달달한 커플 이야기가 볼만한데요.
Can I help you find something?
사이코패스라는 걸 빼면 너무나도 마음씨 따뜻하고 훈훈한 책벌레 서점 매니저 조와
Something this quickly, you barely know her.
어쩌면 약간 자기주의적이고 새침대기지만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는 솔직함이 매력적인 그녀, 백의 썸 타는 이야기, 그리고 연애생활 이야기들은 보는 것만으로도 흐뭇해지는 케미가 있습니다. 제작자가 세라 갬블이라는 여성분인데요.
This weekend. That's what we hope for everybody.
뉴욕의 화려하면서도 아름다운 배경들을 함께 보여주며 따뜻한 색감의 화면 구성으로 알콩달콩한 느낌들을 잘 표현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영리하게 계획된 러닝타임 패턴입니다. 러닝타임 내 이야기 구성이 너무나도 우리를 쥐락펴락하는 영리한 패턴으로 잘 짜여져 있어서 우리를 길들여 버리는데요. 이거 좀 심심한데? 라고 느껴질 때쯤 제세동기, 신선한 심장자극 포인트로 다음 이야기를 궁금하게 만들며 하나하나를 마무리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회를 거듭할수록 조와 백의 현실 친구가 되어 그들의 시선으로, 그들의 눈높이에서 그들만의 개그에 폭소하며 다음 화로 넘어가게 됩니다.
Are you watching me?
3화랑 8화가 정말 재밌거든요.
Maybe.
Uh-uh. Stalker.
가볍게 보시되 이 화들만큼은 조금 집중해서 놓치지 말아주세요.
Wow. Hello there. Who are you?
세 번째, 높은 전문가 평점입니다. 로튼토마토와 메타크리틱 둘 다 전문가 평점이 굉장히 높은데요. 앞서 말씀드렸듯 시청자를 쥐었다 폈다 하는 구성의 매력과 함께 가십거래된 배우 펜 바드글리가 해맑은 사이코패스 조의 역할을 멋지게 하드 캐리해 주었습니다.
Way to go, Beck.
굉장히 오싹하고 무섭고 괴이하게 표현될 법한 사이코패스적 모습들을 약간 능청스럽게 때론 엉뚱하게 표현하면서 그만의 호리호리하고 귀여운
How do you know that?
It's New York.
모습들로 영리하게 표현해 주었습니다.
No one special is big enough to fit a king.
그의 연기로 오싹하고 섬뜩하지만 기분 나쁘지 않게 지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괴이한 주제를 적당히 라이트하게 그리고 볼만하게 잘 풀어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컨텐츠를 시청하기 전 주의해야 할 한 가지. 전회차 모두 청소년 관람 불가의 컨텐츠라는 것입니다. 이야기 속 컨텐츠에서 스토킹, 미행, 카텍 침입뿐만 아니라 감금과 폭행, 살인의 이야기까지 다루고 있는데요. 주제에 비해 상당히 가볍고 밝은 듯한 드라마라고 소개해드리고 있지만 이런 좋지 못한 부분들이 분명 존재하니깐요. 다른 분들과 함께 시청하실 때, 그리고 본인이 시청하시기 전에 꼭 기억하시고 플레이 부탁드릴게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좋아하는 그녀를 위해, 사랑하는 상대방을 위해 SNS를 뒤지며 그녀의 취향 정보를 파악하는 것은 잘못된 일인 걸까요? 그녀와 함께 있는 나 아닌 다른 이성을 보며 질투심을 느끼는 감정은 서로 간의 믿음이 부족하다는 증거일까요? 아니면 내 자신의 미성숙, 그 불안감일까요? 그리고 진정한 사랑과 진실된 우정, 그 적절한 관심 영역에서는 어디까지인 걸까요? 여러분, 한 번쯤은 인스타그램의 환경 설정을 다시 한번 보게 되는 드라마, 그리고 반전이 있는 드라마, 라이프타임 앤 넷플릭스의 오리지널 컨텐츠, You, 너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너의 모든 것 괜찮으셨나요? 수많은 콘텐츠들의 홍수 속 여러분들에게 꼭 맞는 재미를 찾아드리기 위한 저 슐림의 노력은 언제나 계속되니깐요. 영상에 대한 관심을 댓글과 좋아요로 표현해주세요. 그리고 꼭 구독해주세요. 전세계 모든 넷플릭스 가입자가 리뷰플릭스를 본 그날까지 리뷰플릭스 슐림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리뷰플릭스는 매주 목요일 여러분의 주말의 행복을 위해 찾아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Come a little closer. I wanna dance with you.
안녕!
Everything's moving slower. I don't know what it is you do. I've been looking at you all night, trying to figure you out. I just wanna make you smile. Hold your hand in my hand, looking at the sunset. Man, you're looking good tonight. I wanna kiss you before the sun goes down.